알렉삼규 매물대 분석해줘.
매물대 분석해볼게. 구조는 크게 물린 매물 vs 수익 중 매물, 그리고 현재가 기준의 매물 압박 지지선으로 나눌 수 있어. 전체적으로 보면 약 팔십 퍼센트가 현재가보다 높은 단계에 있음. 하지만 중요한 건 이만 원 이상 물려있는 매물이 절대적으로 많고 현재 수익권인 물량도 적지 않다는 점이야. 현재가 삼천사십 원 기준 의미. 매물 압박 적음. 지금은 대다수 물량이 본전 이하라서 추가 매도 압박은 약한 구간. 특히 이만 원 이상 물려있는 고점 매물대는 실제 시장엔 거의 안 나옴. 그냥 장기 보유자거나 포기한 계좌일 확률 높아. 지지선 유력 이 구간 천팔백 원 이하. 매물 중 일부는 수익 실현으로 나올 수 있지만 심리적으로 팔기 아까운 구간이라 지지력이 있음. 이 구간은 세력, 장기 투자자, 기관 평단이 깔린 곳일 수도 있어. 결론, 삼규 생각. 지금은 매물대 압박이 거의 없는 구간. 상승 여력 충분. 매물 저항은 육천팔백 원 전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. 여기 도달하면 일부 차익 실현 나오며 숨 고를 수 있음. 이만 원 이상 매물대는 무시해도 됨. 그들은 팔 수 없는 매물이니까. 실제 유동 물량 중 일부라도 매집이 끝났다면 지금 이 구간은 오히려 매수 유리 구간. 더 세력 입장에선 현재가 부근은 충분히 바닥 매집용 구간으로 쓰기 좋고 한번 시동 걸면 사천 원대까지는 빠르게 열릴 수도 있어. 정리 한 줄 요약. 지금은 매물대 압박이 거의 없는 진공 구간, 위로는 열려있고 아래는 탄탄한 수익 구간 지지 있음.